안녕하세요. 정윤지 사주타로 동서양문화연구원입니다. 김호중님이 드디어 2022년 6월 26일 저녁 7시 부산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오페라의 제왕 플라시도 도밍고와 성악가 테너 김호중님이 꿈에 그리던 내한 공연이 열리는 날입니다. 테너 김호중님과 세계적인 거장 플라시도 도밍고와 세기를 잇는 특별한 만남이 이루어지는데요. 거기에서 테너로 선보이는 김호중님의 음악의 인생이 제2의 무대가 되어 굉장히 커다란 세계의 무대에 우뚝 서게 되는 김호중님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바로티 김호중님과 플라시도 도밍고의 내한 공연 리허설 사진이 공개되었는데요. 김호중님이 이렇게 반갑게 가까운 자리에서 플라시도 도밍고님을 같이 만나고 같이 호흡해서 노래를 하고 맞춰보고 눈을 맞추는 이런 현장의 모습을 했다는 그 모습을 생각만 해도 굉장히 뿌듯하고 마음속으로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러면 김호중님이 공연이 열리는 2022년 6월 26일 저녁 7시 날짜와 김호중님 사주와 비교를 해서 한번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한번 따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임인년 병오월 경술일 을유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술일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 되는데요. 경술은 자기만의 어떤 독보적인 위치가 위풍당당해져서 어느 누구도 거슬릴 수 없는 만큼의 위압감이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날입니다. 자기의 재능이 예전서부터 있었지만 비춰지지 않았지만 오늘은 이 관에서 김호중님의 재주와 재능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빛의 모습으로서 반짝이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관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도와주냐면 사람을 동원시키고 돈을 동원시키고 모든 사람들한테 예술과 접목된 모든 그런 것들이 아마 김호중님의 팬들이 아리스들이 많이 가겠지만 부산에서도 관에서도 많은 도움을 줘서 인호술 합으로 인해서 기관에서 커다란 도움을 많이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그런 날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니까 남자 관객보다도 여성 관객들이 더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 날의 일진과 김호중님의 사주와 비교를 해봤을 때 오늘 경술일 날에 가장 좋은 날짜는 사주에서 오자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최고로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거나 어떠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갖춰지고 생각보다 떨지도 않고 위풍당당하게 충분히 자신의 테너의 노래로 맞춰서 충분히 잘 할 것으로 보고 모든 사람들한테 기립박수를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날이 될 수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주에서 유자도 있고 여기 일진 시지에서도 유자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유가 이 공연을 하기 위해서 어떤 화살을 전반적으로 집중적으로 날렸을 때 내가 이것만큼은 예전서부터 꼭 해보고 싶었던 어떤 꿈에 그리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명중을 맞춰서 100% 내가 원하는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현실적인 그런 날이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호중님이 뜻하는 바가 모두 다 성취될 수 있는 그런 날인 만큼 힘을 가지시고 하시고 싶은 마음껏 노래를 오늘은 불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인해서 김호중님이 세계 무대에 우뚝 설 수 있는 그러한 위상도 생길 수 있을 것이며 플라시도 도밍고님의 공연을 발판으로 삼아 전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는 그러한 김호중님은 역시 빛이 나는 테너, 빛이 나는 사람 김호중, 멋있는 사람 김호중, 아름다운 사람 김호중님이 충분히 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그동안에 충분한 그 자질을 많은 연습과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낸 만큼 오늘은 역사적인 날인 만큼은 충분할 것입니다. 며칠 전 김호중님은 군백기 동안 자신을 기다려준 팬들을 위해서 헌정곡인 빛이 나는 사람을 발표를 했는데요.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김호중님의 목소리로 자신의 마음을 하나하나 전달하는 그런 모습으로 자작곡을 선택을 해서 모든 팬들을 위한 빛이 나는 사람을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김호중님이 아리스를 위한 그 생각이 얼마나 깊은지 노래 가사를 보게 되면 마음이 많이 아플 만큼 행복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어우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김호중님이 군백기 동안 팬들한테 하나하나 선물을 하듯이 마음을 전달을 하는 그러한 모습이 가사에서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조금 아려지기도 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김호중님이 얼마나 팬들을 아끼고 사랑하는지 충분히 들어있는 그런 가사인 것 같습니다. 오늘 2022년 6월 26일 저녁 7시 부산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플라시도 도밍고님과 테너 김호중님이 멋있는 노래, 세계적인 무대, 테너로서 우뚝 설 수 있는 김호중님이 그 역사의 현장에 충분히 우뚝 설 수 있는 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별님이 아리스님들과의 그 모습이 오늘은 더욱더 빛이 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질 것 같고요. 작은 보랏빛들이 하나하나 뭉쳐서 전 세계에 반짝거리는 그런 모습으로 김호중님의 빛이 나는 테너 김호중, 빛이 나는 플라시도 도밍고 멋지게 합작이 돼서 전 세계에 방방곡곡 다니면서 아우러지는 어떤 커다란 하모니가 되어 울림이 될 수 있고 모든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행복을 주고 마음의 치유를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김호중님이 될 것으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플라시도 도밍고님과 김호중님이 역사에 남은 현장에서 공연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가서 참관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